인간은 정치적 동물이라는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은 고대로부터 인간은 정치에 많은 영향을 받아왔으며 정치는 우리의 삶과도 매우 긴밀하게 연결돼 있다는 의미일 텐데요. 이번에 소개할 전공은 국내외의 정치 현상에 대해 성찰하고 분석하는 종합학문인 정치외교 분야입니다. 사회과학 분야에서 가장 오래된 전통을 가지고 있는 만큼 많은 인재들을 배출한 분야이기도 한데요. 더 큰 세상을 보는 눈과 통찰력을 갖추게 하는 정치외교 분야. 오늘도 사회 각층에서 열심히 활동하고 있는 직업인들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사회과학의 분과 중에서 가장 오래된 전통을 가진 학문, 바로 정치외교학인데요. 정치외교학은 인간의 삶을 규율하는 정치 현상에 대해 철학적으로 성찰하고 과학적으로 분석하는 종합학문입니다. 해당 학과 전공 후 진출할 수 있는 직업은 주요 직업과 융합 직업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주요 직업은 졸업 후 주로 진출할 수 있는 직업 혹은 해당 전공 특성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직무를 수행하는 직업을 의미합니다. 또 융합 직업은 현재 전공을 기초로 하여 타 분야의 지식과 기술, 역량을 추가로 습득하여 진출 가능한 직업을 말하는데요. 정치 외교학 전공 후 진출할 수 있는 다양한 직업 중 주요 직업인 정책학 연구원, 기자, 융합 직업인 사회기업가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들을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정치 외교학 관련 지식을 기반으로 공공행정 및 경영 분야의 지식, 기술, 자격을 융합하여 진출할 수 있는 사회기업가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업사이클링이라는 말 들어보셨나요? 재활용을 뜻하는 리사이클링에서 한 단계 더 나아가 자원을 재활용하되 거기에 가치를 더해 더 좋은 제품으로 탄생시키는 일을 말하는데요. 버려질 부직포가 세상에서 하나밖에 없는 멋진 가방으로, 또 이면지들이 깜찍한 접착 메모지로 둔갑하기도 합니다. 버려지는 자원이 적으니 환경도 좋아지고 구매자들은 개성 있는 물건을 가질 수 있으니 그야말로 일석이조네요. 처음 만날 직업인은 바로 업사이클링으로 더 나은 환경을 꿈꾸는 분, 사회적 기업 터치포굿의 대표 박미연 선배님입니다.
저는 업사이클링을 전문으로 하는 디자인 회사인 터치포굿에서 일하고 있습니다. 뭐 사회적 기업은 경제적인 가치를 추구하는 기존의 기업 형태를 가지고 있지만 사회적인 가치를 같이 추구하는 형태의 좀 새로운 형태의 일자리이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버려지는 자원들을 이용해서 세상에 하나밖에 없는 패션 상품을 만든다든지 도시에 살고 있는 아동 청소년들을 위한 뭐 재활용이나 자원, 에너지나 도시의 생태 등을 주제로 하는 환경교육 프로그램을 만드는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사실 대학에서 정치외교학을 전공했는데요. 어떻게 보면 창업과는 굉장히 거리가 먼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 정치학이라는 것이 결국은 사회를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났을 때 어떤 다양한 배경과 변수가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하는 힘을 길러주는 학문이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는데도 도움이 될 거라고 사실은 보고 있습니다. 특히 저 같은 경우에도 환경 문제라고 하는 것이 뭐 특정히 누가 잘못해서 어떤 기업이 잘못해서 생기는 문제가 아니라 시민들은 어떻게 바뀌어야 하고 또 기업은 어떤 마음으로 바뀌어야 하는지를 다양하게 제시하는 일들을 하고 있고, 거기에 대해서 또 재미있게 참여할 수 있는 솔루션들을 찾아내는 일이 업사이클링과 또는 사회적 기업이 해야 하는 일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정치가 큰 도움이 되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업사이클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분야 중에 하나고요. 매년 점점 많은 창업가들도 생겨나고 있고 소비자들도 관심을 많이 갖게 되는 분야 중에 하나입니다. 아무래도 요즘은 뭐 미세먼지라든지 여러 가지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 자체가 높아지기도 했고, 그 환경 문제를 예전처럼 되게 심각하거나 공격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더 많은 사람들이 좀 즐겁고 좀 기꺼이 참여할 수 있는 움직임을 만들어 보자라는 어떤 흐름이 있는데, 거기에 업사이클링이 큰 기여를 할 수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재활용품들이 아름답고 멋진 물건들로 탈바꿈하는 광경을 보고만 있어도 기분이 좋아지는데요. 아마 그 안에는 세상에 대한 신념이 담겨있기 때문이 아닐까 합니다. 멋진 아이디어로 신념을 실현시키고 있는 박미연 선배님, 후배들에게는 어떤 말을 들려줄까요?
가장 중요한 것은 정말 다양한, 그것이 아르바이트든 아니면 어떤 뭐 행사에 참여하는 것이든 열심히 참여하는 건데, 참여의 태도 자체가 그냥 듣는 것보다는 뭐 적극적으로 스텝도 자원해보고 더 여러 가지 경험들을 하면서 자기의 모습을 만들어가는 게 가장 중요하고, 그렇다면 딱 맞는 직업들도 나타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언론 방송 분야의 주요 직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기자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저 조그마한 섬은 앤츠강 자연복원 사업으로 조성한 인공섬입니다.
우리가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도 세계 곳곳에서 벌어지는 다양한 소식들을 접할 수 있는 것은 바로 이분들이 있기 때문인데요.
이후 이곳은 새들의 둥지가 되고 있습니다. 있어야 할 녹조는 없고 이처럼 모래만 가득.
문제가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달려가서 발빠르게 현장의 소식을 알려주는 분들, 바로 기자입니다.
환경 삼만보에서 확인한 사실은 이 말과 같습니다. 환경부 관계법령은 지난해 개정됐지만 아직도 발길이 멀어 보입니다.
이번에 만나볼 직업인은 환경을 위해 사명감을 가지고 현장을 직접 뛰어다니며 우리에게 환경에 관한 소식을 알려주는 신준섭 기자입니다.
환경티비라는 채널에서 취재기자로 활동 중입니다. 기사가 될 만한 주제를 찾는 일부터 인터뷰를 하는 일 등 업무 내용은 일반 기자가 맡고 있는 일과 크게 다르지 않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정부 부처, 그 중에서도 환경부에 관련된 이슈에 대해 집중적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대부분의 기자들에게는 출입처라고 하는 자신이 담당하는 취재 분야가 있습니다. 저는 정치외교학과를 전공했습니다. 저의 경우 정치학을 공부하면서 정치, 사회, 외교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을 익힐 수 있었고 국내외적으로 사회를 바라볼 때 시야의 폭도 넓어졌다고 느꼈습니다. 하지만 사실 기자가 되는 데에는 다양한 전공이 적용될 수 있습니다. 폭넓은 인문사회과학적인 소양이 바탕이 되어 있어야 사회의 흐름을 읽을 수 있고 또 그것을 글로 풀어낼 수 있죠. 따라서 철학, 심리학 등을 비롯해 심지어 이공계를 전공하더라도 글을 쓰는 실력이 있다면 그 분야에서 독보적인 기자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인터넷이 발달하고 매체가 다양해지면서 언론인들의 수도 크게 증가했는데요. 일자리가 늘어난 만큼 전망도 밝을까요?
언론인이라고 하는 직업을 가진 이들이 적게는 이만 명에서 많게는 오만 명이라고 합니다. 인터넷과 함께 온라인 언론사가 범람하면서 어떤 통계가 맞는지 확인이 힘들 정도가 되었죠. 하지만 그 중에는 소위 튀는 기자도 있습니다. 누구나 그 기자의 이름이나 상황을 대면 딱 떠올릴 수 있는 기자들, 곧 개인이 브랜드화된 기자들입니다. 앞으로 언론사는 이런 식으로 개인이 곧 브랜드가 되는 각축장이 될 거란 전망이 언론학계에서도 높습니다. 그런 흐름을 간파하고 자신을 브랜드화시킬 만큼 노력할 각오와 실력이 있다면 전망은 밝습니다. 인간이 존재하는 한 언론도 사라지지 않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자는 경제나 사회가 어떻게 돌아가는지 세상의 흐름을 알아야 하는 것은 물론 기본적으로 글도 잘 써야 합니다. 신문과 방송 등 매체의 소식에 항상 관심을 갖고 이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지에 대해서 자신만의 잣대를 세우시고 이를 글로 풀어내는 능력을 익힌다면 기자로서 최소한의 소양은 갖췄다고 볼 수 있습니다. 실질적인 팁을 드리자면 무조건 시험에만 매달릴 것이 아니라 기자 스터디나 언론고시반, 인턴 프로그램 등을 통해 실무에 대해서도 어느 정도는 익혀두라는 말을 해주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공공행정 분야의 주요 직업으로 진출할 수 있는 정책학 연구원으로 일하고 있는 선배님을 만나보겠습니다. 국가의 원활한 운영을 위해 다양한 정책을 수립하고 시행하는 일도 중요하지만 사후에 그 정책을 평가하고 분석하는 일 또한 반드시 필요한데요. 정책에 대한 올바른 평가와 분석은 문제점을 정확히 짚어내고 그것을 기준으로 정책을 보완함으로써 더 나은 정책을 위한 기준이 된다는 점에서 그 의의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만나볼 직업인은 다양한 국가기관의 정책을 전문적으로 평가하고 분석하는 정책학 연구원 김동준 선배님입니다. 정부 산하 연구소에서 근무하다 회사를 설립했다고 하는데요. 선배님의 직업 이야기 지금 시작합니다.
저희 회사의 업무는 정부 부처와 지자체의 성과를 진단하고 분석, 평가하는 일입니다. 어, 쉽게 설명을 하자면 모든 정부는 예산을 쓰게 되는데 이러한 예산을 적절하게 잘 사용했는지 여부를 평가하는 회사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작게는 협회에서부터 크게는 중앙부처 평가까지 다양한 국가기관과 함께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정부산하연구원에서 근무하다가 이 회사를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회사에서는 인재를 채용할 때 두 가지를 중요하게 봅니다. 첫 번째는 전공 일치도입니다. 행정학과나 정치외교학과, 그리고 경제학과, 경영학과 전, 전공자들을 주요, 주로 채용하는 편입니다. 두 번째는 정책에 대한 이해도입니다. 이 경우는 대학원 과정에서 얼마나 많은 프로젝트를 경험했는가에 따라서 어, 저희가 채용 여부를 결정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일이 사실 대학원에서 정부 예산으로 진행하는 프로젝트와 큰 틀에서 다르지 않기 때문입니다. 석사 논문이나 그동안 진행했던 연구 틀의 결과도 중요하지만 연구 내용이나 수준보다는 프로젝트 경험이 저희 채용에서 더 중요하게 보고 있습니다. 저희 업무가 연구직이다 보니 석사학위가 필수적이고 전공 또한 매우, 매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학부에서 배운 내용은 큰 그림을 보는데 중요하죠. 특히 정책학 원론 같은 수업을 듣게 되면 저희가 하는 업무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석사 과정에서 세부적인 것을 배우기 전에 학부에서 전반적인 큰 그림을 듣고 오는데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전망은 좋다고 봅니다. 정부의 예산 지출은 계속되고 그 지출에 대한 평가는 반드시 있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 어, 저희 쪽에 대한 평가의 업무는 줄어들 위험은 크지 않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실 이전에 이런 평가 업무는 전문적으로 하는 이런 평가 기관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대학교의 산학협력단 같은 교수님들이 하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같은 전문적인 평가 전문기관이 어, 상당히 유리하다고 보고 있고요. 앞으로 향후 적어도 십 년에서 이십 년 이상 전망이 상당히 밝다고 보고 있습니다. 업무를 배운다면 한 군데에서 오래 있는 것을 추천하고 싶습니다. 최소 이 년은 있어야 한 업무를 파악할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요즘은 평생 직장이라는 개념이 정해져 있지 않기 때문에 어떤 일을 하건 자신의 커리어를 쌓을 필요가 있습니다. 커리어를 쌓으려면 정규직으로 근무하던 비정규직으로 근무하던 최소 이 년 이상의 자리를 지켜야 이직 시에 그 경력을 인정을 받을 수가 있게 됩니다.
나의 전공으로 진출 가능한 더 다양한 직업 정보는 대학 전공별 진로 가이드 책자를 다운받아 활용하세요.
공공행정, 언론, 연구에 이르기까지 정치외교를 전공한 선배님들은 사회 전반에 걸쳐 폭넓게 진출해 있었네요. 각자의 분야에서 신념을 가지고 활동하는 선배님들을 보니 정치의 목적은 인간다운 삶을 영위하게 하는 것이다 라는 말이 와닿습니다. 정치외교 분야에서는 무엇을 배우고 어떤 능력을 키워서 다양한 직업 세계로 진출할 수 있는지 더 많은 정보는 워크넷 사이트에서 찾아볼 수 있으니까요. 잊지 말고 꼭 들어가서 확인해 보세요. 외교 통상을 비롯해 학계, 언론계, 정계, 법조계, 기업 및 금융계 등 다양한 분야로의 문이 활짝 열려있는 정치외교 분야. 정치외교에 관심이 있는 청년들이라면 세계를 아우르는 거시적인 안목과 전문적인 지식을 갖추고 그 문을 향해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